자, 우리 삼십팔 번은 어떤 지문이었죠? 기억나나요? 삼십, 어, 삼십팔 번 보면 how, 어떻게 아이들이 understand, 이해하는가. 뭐를? morality, morality는 이제 도덕성이죠. 아이들이 도덕성을 어떻게 이해하는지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처음에 그 물컵 얘기가 나오죠. 어, 키가 큰 유리잔과 그리고 이제 넓은 어, 유리잔 이 두 가지가 나와서 물에 물이 어디 어디가 더 많이 담겼냐라고 물어보니까 키가 큰 긴 유리잔이 더 나, 많이 담겼다라고 말하는데 어, 처음에는 잘 몰랐죠. 어, 이 똑같은 양이지만 키가 큰 유리잔이 뭔가 더 높으니까 더 많이 나겠다고 하는데 그들이 이제 부피 보존 개념을 스스로 놀이를 하면서 스스로 깨닫는다고 이제 비유 표현이 나오면서 도덕성 또한 도덕성 또한 타고나거나 아니면 어른들에게 직접 배우는 것이 아니라 뭐, 뭘 통해서 배워요? 또래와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같이 놀면서 어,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는 거고 함께 게임을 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을 통해서 어, 어른들의 가르침보다 스스로 통해 이제 아, 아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문제 적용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그래서 이 피아겟이라는 사람이 뭐 했어요? 처음에 put, 넣었다. 같은 양, the, the same amount of water, 같은 양의 물을 어디다가 into 할 때 우리가 put A into B 해가지고 A를 B에 넣다는 얘기예요. 똑같은 양의 물을 어디다 넣었어요? 두 개의 다른 잔에 넣었어요. 그 두 개의 다른 잔이 어떻게 생겼어? 땡땡. 하나는 키가 크고, 그죠? 길고 그리고 폭이 좁은 glass에 넣었다면 하나는 wide, 넓은 유리잔에 넣었죠. Then, 그리고 그리고 ask, 물어봤어요. 우리가 ask는 여기 보면 ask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자리 to부정사 옵니다. 지금 여기다 다, 다 필기하세요. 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자리 to부정사. 그럼 목적어에게 to부정사 하라고 요청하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요청하다. 그리고 요청했어요. 아이들에게, 목적어에게 무엇을 to부정사 하라고. To compare, 한번 비교해 보라고. 그 두 개의 유리잔을 한번 비교해 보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 근데 어떤 아이들인지 여기 지금 뒤에 뭐가 생략이 됐냐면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됐다고 보면 돼요. Who are이겠죠? Who are. 우리가 주관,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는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이 가능하죠. 그래서 생략을 해서 바로 형용사가 온 거야. 어떤 아이들인지. 어떤 아이들이야? 여기까지 꾸며줘서 어, younger than six, 뭐 six 또는 seven, 한 여섯에서 일곱 살보다 더 어린 한 오, 육 세 정도 말하는 거겠죠. 어, 이 아이들이 usually 종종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 that절. 우리 that절 많이 했죠? 항상 동사 뒤에는 어제 지역에도 말했지. 동사 뒤에는 뭐가 와야 돼요? 목적어가 와야 돼요. 근데 목적어 자리는 명사가 와야 되잖아, 명사. 그죠? 근데 뒤에가 이제 불완전하냐, 완전하냐에 따라서 완전하면 that을 써줘야 되고 불완전하면 what을 써줘야 돼요. 근데 뒤에 보니까 어, 이 아이들이 뭐라고 말하냐라고 했더니 뒤에 주어 크고 좁은 병이 가지고 있다, 보유하고 있다, hold, 쥐고 있다, 뭐를 더 많은 water를 하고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하게 왔죠. 그래가지고 that을 써줘야 돼, that. 그리고 이 that은 목적어 자리에 온 that은 생략이 가능해요. 생략이 가능. 그래서 어, 아이들이 뭐라고 말했냐? 크고 좁은 glass에 담긴 물이 더 많다라고 말하, 말했어요. 왜? 여기 또 because 부사절이죠. 뒤에 문, 완전한 문장 와서 그 높이가 더 높기 때문에 어, 그가 키가 크고 좁은 glass에 담긴 물이 더 많이 담겨 있다라고 말했다. 자, 여기서 지금 그 구문 짚고 넘어가면 지금 여기 아까 전에 who, 이, who are이나 that are이 생략이 돼 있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 생략이 돼서 바로 형용사 구가 이렇게 꾸며주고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수일치. 여기 지금 주어가 kids죠, kids. s가 붙은 복수명사이기 때문에 여기 say라는 동사 자리에 s 붙으면 안 돼요. 주어가 복수명사면 동사 원형, 단수 주어면 s가 붙는 거야. 자, 근데 여기 어, 복수명사니까 여기 뒤에 say 동사 원형 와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say의 목적어 자리에 명사 절이 와야 되는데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that을 쓴 거. 그 다음에 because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으로 어, 세 가지로 바, 우리 because, as, since 이 세 가지가 다 뭐뭐이기 때문에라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이 because를 as나 since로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여기 밑에 나오네요. because, as, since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지만 만약에 만약에 여기 문장이 아니라 the 높이가 is higher 하면 이건 문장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어, high, 그냥 high level, high level 이라는 명사가 왔어. 명사. 명사가 왔다면 그냥 because 쓰면 안 되고 여기 뒤에 나온 것처럼 because of나 <clears throat> due to를 써줘야 돼요. 뭐뭐이기 때문에. 왜냐면 뒤에 명사가 오면 얘 전치사로 바꿔줘야 되거든. because of나 due to로 바꿔줘야 됩니다. 이해됐나요? 음, 이렇게 전치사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어, 여기까지 해가지고 아이들이 딱 물어보니까 어, 키, 높이가 높기 때문에 착시 현상으로 어, 몰랐던 얘기죠. 자, and 그리고 when they are ready, 그들이 이제 준비가 되었고 되었을 때 그들은 figure out 하면 알아내다 라는 동사예요. 알아냈다. 뭘 알아냈냐? 어, conservation of volume. 그 부피의 보존, 그죠? 부피의 보존 법칙을 for themselves 하면 그들 스스로란 뜻이에요. 이거 중요한 게 for 플러스 재귀대명사. 지금 여기 앞에 주어가 they이기 때문에 themselves를 써줘야 돼요. 이게 for 재귀대명사는 혼자 힘으로 라는 뜻이에요. 혼자 힘으로. 저 앞에 주어가 they이기 때문에 어, themselves 쓴 거고요. 그들 스스로 알아냈다는 거야. 아, 이거 부피가 부피가 똑같은데 큰, 큰, 큰 그릇에 담든 넓은 그릇에 담든 어쨌든 그 양은 똑같구나라는 걸 스스로 스스로 뭐 하면서 just by 뭐뭐 함으로써 playing with cups of water 물, 물이 담긴 컵을 가지고 막 가지고 놀면서 스스로 알아냈다는 얘기죠. 누가 가르쳐 준 게 아니라. 자, 그래서 어, 피겟은 주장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주장했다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that, that 맞죠? 그래서 that 다음에 완전한 문장으로 여, 여기까지 한번 보면 뭐라고 주장했냐? 아이들의 그 도덕성에 대한 이해. 결국에 이걸 말하고 싶었던 거야. 도덕, 도덕성. 도덕성에 대한 이해도 is like. 여기서 like는 동사가 아니라 마, 마치 뭐뭐와 같다라는 전치사예요. 마치 그들의 이해와 같다. 뭐에 대한 이해? 이러한 컵잔. 그쵸? 그러니까 이러한 컵잔, 아까 전에 긴 거하고 넓은 거, 그거를 가지고 어, 노, 놀다가 알게 된 이해와 같다. 그쵸? 그럼 어떻게 같다는 얘기냐? 땡땡. 우리는 말할 수 없다. 뭐라고 말할 수 없냐? 여기 또 that절. 뒤에 완전한 문장 왔죠? 뭐라고? It is. 이, 이 it은 도덕성 말하는 거죠. 이 도덕성이란 is 선천적이고 innate. innate면 선천적인, 원래부터 타고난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아이들은 배운다. 뭐라고? 아, 그 도덕성을 바로 어른을 통해서 배운다? 라고 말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말의 다른 말로 뭐야? 타고난 게 아니고, 타고난 게 아니고 어른으로부터 곧 바로 directly하게 직접적으로 배울 수 없다. 이거죠. 다음. 자, 그리고 요거 이제 순서 문제도 나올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게 라, rather, rather이라는 거 여기 rather 보이죠? Rather. Rather 오히려란 뜻인데 이 오히려는 대부분 어디서 오냐면 부정문에서 와요. 앞에 부정문이 있었고 뭐뭐가 아니다 라고 나오고 오히려 이거다 이렇게. 그래서 앞에 앞에 부정문이 어디 나왔냐면 여기 나와 있죠. 여기 can't say. 우리는 이렇게라고 말할 수 없다. 오히려 이거다. 즉 어, 아, 아이들이 아이들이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타고나게 이 도덕성이라는 걸 모르고 그리고 어른들로부터 직접적으로 바로 배울 수도 없어. 대신 뭐란 뭐, 뭐란 얘기예요? Self-constructed. 스스로 구성해내는 스스로 구성해내는 거다. 음, 스스로 구성되어지는 거다. 이 어, 도덕성이란 스스로 구성되어진다. 뭐 하면서? 아이들이 play with other kids. 다른 아이들과 같이 놀면서 할 때 이 other 있죠? Other. 이 other은 항상 뒤에 복수명사여야 돼요. 어, 여기 위에 나와 있네요. 어, other 다음에 항상 복수명사. 다른 아이들과 같이 놀면서. 근데 우리가 뭐 another 같은 경우는 단수명사여야 돼. Another, 만약 another 쓰면 틀린 거예요. 다른 kids들 복수명사는 other를 꼭 써줘야 돼요. Other. 우리가 어 그냥 other kids를 그냥 others라고도 쓸 수 있어요. Others. 근데 others kids는 안 돼요. 뒤에 명사를 받아줄 수 있는 건 another하고 other밖에 없어요. Others는 그냥 대명사로 씁니다. 혼자. 근데 만약에 another 다음에 숫자, 숫자하고 명사가 왔다. 그러면 복수명사가 와요. 무슨 말이냐? Another flower. 이때는 s 붙이면 안 돼요. 또 다른 꽃. 근데 another two flowers. 이렇게 썼어. 여기 중간에 <coughs> 중간에 그 숫자가 있어. 그러면 뒤에 flowers 이렇게 써줘야 돼요. 어쨌든 아이들은 어, 직접적으로 어른들로부터 배우는 거 아니고 선천적으로 아는 거 아니고 어, 아이들과 놀면서 배우게 된다. 그들 스스로 for themselves. 그래서 self-constructed 된 거다. Morality, 도덕성이란. Take, 우리가 take turn in 하면 이제 번갈아 가면서 뭐뭐를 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taking turns in game. 자, 이, 이 주어 자리죠. 그래서 이거 to take로 바꿀 수 있어요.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건 ing나 to 부정사 붙이면 되니까. 그래서 to take 그리고 turns in 번갈아 가면서 게임을 하는 것은 어쨌든 명사 구니까 is 단수 취급하죠. Like 뭐와 같다. 서로 서로 번갈아 가면서 게임하는 것은 마치 어, pouring water, 마치 물을 붓는 것과 같다. 왔다 갔다 물 사이에서 물잔 물잔 사이에서 왔다 갔다 물을 붓는 것과 같다. 번갈아 가면서 게임하는 것은. 자, 그래서 once, once 하면 우리가 접속사로 쓰인 거예요. once. once 접속사로 쓰여서 일단 뭐뭐 하면 이란 뜻이에요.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뭐 하면 아이들이 have reached. reach가 이제 도달하다 해가지고 뒤에 바로 명사, 바로, 바로 목적어 와요. 그래서 어, 어떤 나이에 도달하면 오에서 육 세에 도달을 하면 그러면 뭐 하는 것이 playing games, 게임을 하는 거. 오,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Working things out together. 자, 이거 같이 봐야 돼요. 자, 일단은 오, 육 세의 나이에 도달을 하면 playing games, 게임을 하는 거. 근데 이거, 이거를 어떻게 해요? Working things out together. 이거 together. 같이 해결하는 거. 아이들과 같이 노는 거죠. 어, 이것이 will 도움이 될, 거, 될 거다. 그들로 하여금 learn, 배울 수 있도록. 뭐에 대해서? 동, 공평함에 대해서. 그 공평함이 뭐예요? 이, 이 도덕성이라는 거죠. 도덕성을 배울 수 있다. 근데 어떻게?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할 때 여기 more. 더 효과적으로인데 훨씬 더라는 어, 이, 이 비교급을 강조하는 far이 쓰였죠. 여기 밑에 보면 비교급 강조 far. Far 말고도 이제 much, still, even, a lot 바, 바꿔 쓸 수 있는데 very는 안 된다는 거 맨날 강조.